어디 불편한 데가 있어요? 응? 없어요. 그래도 너울어. 그리고 뭐 이렇게 배우면 빨리빨리 자꾸 응용하셔야 돼. 전 무지하게 노력했어요. 여기 갑자기 뭐가 계단 내려가는데 누가 그러는 거야? 친구가. 야, 너도 별 수 없네. 그래서 왜 했더니 꽁지 빠진 닭은 똑같은 것 같아. 그래서 뭐야? 그랬더니 지가 내가 이제 꼭 천천히 하고 얘를 통과시켜서 이렇게 보니까 야, 남자들 뒤에서 보니까 앞에서는 못 정하는데 뒤에 보니까 완전히 왜 머리가 왜 뒤에서부터 빠져? 이유가 있어요. 스트레스하고 열 많으면 열이 올라와? 위로 올라와. 여기가 뭐예요? 여기가 천정이라고 그래요. 여기가. 한의학에서 배워요. 천정. 우리 애들 여기서 숨 쉬죠. 처음에 태어나면. 여기 뚜껑 열려 있잖아요. 거기부터 빠지는 거야. 열이 나서. 스트레스 안 받으면, 스트레스 안 받을 수는 없고, 열 안 받고 화를 안 내면 뚜껑이 열릴 일이 적어요. 그래서 그걸 해결하는 방법이 뭐예요? 물파스를 텔레비전에서 계속 바르는 거야. 물파스. 무지하게 효과 있어요. 왜? 물파스가 따끔따끔하고 거의 탄닌 성분들이 있어요. 고춧가루 성분. 그걸 한, 그 한의사가 가르쳐 준 거예요. 그 다음에 여자들 쓰는 이게 동그란 브러쉬 있잖아, 이렇게. 그걸로 쳐. 손으로 해도 돼. 자극을 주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머리 감을 때도 좀 정성스럽게 감아야지. 마사지 이렇게 좀 해주고. 그 이왕이면 뭐 저기 발모, 발모는 어려운 것 같고 약간 뭐 탈모가 좀 덜 되는 거, 이런 거, 무슨 댕기머리 샴푸, 이런 거 좀 쓰는 거예요. 응? 노력을 해야지. 그거 쓴다는 건 뭐야? 어떤 우리 친구가 있어, 저한테. 아유, 저게 자간 오래 살고 잘난 척 하려고 되게 애써. 그래서 어, 나 정말이야. 그러고 살고 싶어. 사실이에요. 안 그러고 싶은 사람이 있겠어요? 왜 그거를 왜 깎아내려야 되겠어? 저는 이렇게 얘기해. 야, 너 정말 좋다. 그 방법 네가 가르쳐줘서 제가 친구한테 배운 거 한 중에 하나 이거야. 매일 해, 매일. 세수하고 샤워하고. 막 오래 걸려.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리더라고. 그다음에 이게 계속 마사지가 되잖아. 그다음에 물이 이게 땡겨져갖고 나중에 꼭 쫀득쫀득해져요. 스킨 로션보다 더 효과적이야. 뭘 스킨도 또 쓰긴 하지만. 그러고 나니까 어떻게 돼? 탄 얼굴도 금방 하얘져. 음. 미백 효과가 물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야? 하, 오늘도 가서 잘 보여야지. 하, 이러고 왔어. 어, 마음을 곱게 썼잖아 벌써. 어, 편해지지 않겠냐? 나를 위해서 내가 노력한 대가가 다 이루어지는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게 무지무지하게 중요한 거다. 어? 그때 깎아내리지 말고 그랬니? 그럼 어우, 야, 그래, 나도 좀 가르쳐 줄래? 그리고 어디 가서 꼭 이렇게 저는 출처를 밝히잖아. 친구한테 배워서. 응? 제가 다 연구한 것처럼 하면 안 돼. 저희 카페도 보면 다 그거 돼 있어요. 출처 밝혀라. 그래서 어디서 가져왔다. 그걸 다 쓸 수 있나? 실력이 없는데. 응? 그런 것 같아.
좀 지나갈게요. 또 색의 명암은 감정의 불쾌감, 쾌감 같은 것을 관계가 있다. 그렇죠? 밝게 쓰는 사람이 명쾌한 거고 검검하게 쓰면 불쾌한 겁니다. 백색, 자기 통제력과 관계가 있더라. 백색을 너무 많이, 자기 통제력이 너무 많이 한 사람 뭐라 그래? 응? 편집증 있다 뭐 그러잖아 우리. 또 그다음에 매번 하루에 손 이십 번씩 닦는 사람 뭐라 그래? 그렇죠. 흰색이 강하면 결벽이에요. 예? 예. 다음에 윤곽선, 부모 훈육과 강도와 관계있다. 윤곽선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하나 그리는데 이게 뭐 그, 이렇게 넘어왔는데 아니야 이거 어? 이게 하다 보면 이렇게 흐리고 뭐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지워가지고 이런 거. 예? 그 성격이 어떤 거야? 아시잖아요. 다 정확해. 이건 대, 대충 안 돼. 확실해야 돼. 뭐 이런 것들. 어, 이런 게 이제 부모의 훈육하고 관계가 있다고 하네요. 근데 화면 둘레, 환경과 접촉하는 면을 상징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술치료에서 보면은 테두리 기법 이런 거 있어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기 전에 이 하얀 공간에다 테두리를 그려주는 경우가 있고 또 본인이 테두리를 그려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 테두리를 어디까지 그리냐, 또 우리가 생각하는 테두리가 여러분들이 다 정상적으로 일반인이기 때문에 테두리를 그려라 그러면 가 쪽으로 많이 가죠. 테두리가 여기잖아요. 근데 테두리를 그리면 가운데로 그릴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정말 예상 밖에 너무나 많은 경우의 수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리가 알고 있고 우리가 상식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아, 어떻게 보면 아주 작은 부위구나 이렇게 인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나와 있는 건 색채 임상적 의미의 주조색에 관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흰색은 순결, 청결, 그래서 부정적인 면을 볼 때는 경계심, 실패감, 무력감, 대인관계가 불량하다. 경계심, 열등감, 의기가 소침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회색의 경우는 긍정성이 전혀 없는데 저는 좀 다른 게 있어요. 순수한 재색이 있다고 말해요. 쥐색. 그래서 저는 중용을 얘기할 때 그렇게 풀었어요. 흰색과 검정색을 섞은 게 중용이 아니고 흰색과 검정색처럼 흰색이 순수한 게 있다고 가정한다면 이것이 중용이 아니겠는가. 저는 그렇게 청년 시절 때 친구들하고 무적 싸웠어요. 이것 때문에. 음. 말도 안 되는 거죠. 무슨 소리는 거지? 다 이, 어? 세계에서 나온 건데 흰색과 검정하고 섞어서 회색이 났다는 거예요. 그건 맞다. 근데 순수한 회색이 있을 수도 있다. 검정색이 원래 항상 있었을까? 만들어진 거 아닐까? 제가 그렇게 논쟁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회색이 긍정성이 없잖아요.
저는 중도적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회색을 좋아하는 분들. 그 다음에 검정색은 정서적 행동결핍, 개인, 환경에 대한 두려움. 빨강색은 활동적이고 의욕적이고 적극적인 반면에 엄마의 관계, 꾸중 잔소리가 지나친 간섭을 받을 수도 있고, 적개심, 공격성, 적 충동성, 거세에 대한 두려움, 불만, 비난. 이 거세에 대한 두려움은 저거예요. 여러분들 프로이드에서 그 애들 남근기 시절에 아, 내가 갖고 있던 생식기가 만약에 없어진다면 뭐 이러한 두려움을 갖는다고 배우셨을 거예요. 아마 그 얘기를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황색은 명랑하고 쾌활하다. 그 대신 극도의 애정결핍, 강렬한 구애일 수도 있다. 애정을 구하며 피하는 소심증도 있을 수도 있고, 고동색의 부정적인 면은 식욕, 물욕, 더럽히고 싶은 욕구, 도벽, 자아가 강하고 고집이 세다. 그 고동색은 대부분 그 똥색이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응? 응. 황토색, 야뇨증, 소심, 정서적 불안감. 노란색은 존귀하기도 하지만 존귀하다는 건 금색을 얘기해요. 황금색. 그래서 여기서 노란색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 대신 유화적인 태도, 대인관계가 부족하고 애정의 욕구가 강한 애정 욕구가 있을 수도 있다. 그렇죠. 그래서 노란색을 아주 강력하게 좋아하는 사람들 보면 아주 소유욕이 무지무지하게 강해져. 제가 좀 그런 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노란색을 왜 좋아했던 이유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보면 어머니에 대한 소유도 강해선 성격이에요. 그래서 전번에 얘기 드렸는지 모르겠어요. 어머니가 손 찍은 건 이렇게 웃고 찍고, 어머니가 손 찍은 건 다 이렇게 찍었어요. 정말 어릴 때 하시면 다 찡그려 찍었더라 이러고 인상 쓰고. 그러니까 동생이 많이 힘들었겠지. 그러니까 어머니에 대한 걸 나눌 생각을 하니까 그건 내, 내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성장 과정 통해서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연애 시절에 여성을 많이 못 사귄 이유가 그거 같아요. 어? 여성을 사귀면은 이게 좀 남자가 여유스러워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거예요. 저는 아주 집착하는 스타일이에요. 어? 도안이 뭐 그냥 아무것도 두렵지 않은 이런 성향이 있어서 함부로 못했던 것 같아요. 그 연애는 결혼한 우리 와이프가 십일 년 사귄 게 제일 길게 사귄 것 같아요. 대부분 잠깐 있다 없어지고 잘난 척하고 도망가고 그랬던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그걸 소유하고 싶은 욕심이 강한데 그것이 욕구가 뒷받침이 안 될까 봐 하는 두려움 때문에 나는 피하지 않았을까. 저를 그렇게 분석하고 있어요. 요새는, 요새도 마찬가지죠. 요새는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계세요. 너무 많이 해서 상처만 많이 받지. 이게 보려고 그러면 사람이 없어져, 다.
그다음 분홍색은 따사롭기도 하지만 마음이 아프거나 열등감, 보라색에 대응한다. 초록색은 침정, 이게 가라앉는 뜻이죠. 깊이 가라앉는 뜻입니다. 깨끗하고 안식, 평화를 뜻하지만 부정적인 면을 보면 자제력, 자신감, 조심성이 결핍되고 대소변, 음식 먹기가 어렵고 허약, 피로, 그 다음에 비애감 같은 거 무기력할 수도 있다. 파랑색은 욕망을 억제하고 현실에 순응하는 긍정적인 면과 불안을 조절하고 자기 향상 욕구가 높다는 면이 있지만 반응 억제의 경향이 있고 부모 요구 수준이 높을 부정적인 면, 불안, 공포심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보라색은 숭고하고 존엄하고 신비하고 종교적 의미가 강하다. 그런 반면에 의존적 경향, 불안감, 의무감, 거부적이고 우울하며 불행한 아이, 친구 관계가 나쁘다, 환경과 부적응, 신체장애 수반, 정신병리적이다. 하늘색은 청정하지만 내성적이고 쇠약하고 고립일 수도 있다. 그래서 항상 색깔을 양쪽 면을 봐야 되겠다 하는 점까지 설명하고 한 십 분 쉬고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없죠? 응, 쉬세요.
여기.